오늘은 마스크 하나 쓰고 가자.
응, 좋아.
자,
Thank you.
공기가 안 좋다 하더라고.
맞아. 안 그래도 매연 많았잖아, 어제.
내 목 잠긴 거 봐라 지금.
<laughs>
공기 진짜 안 좋아.
마스크 오랜만에 써서 불편한데 마스크 안으로 매연 들어온다.
안 쓰면 안 되겠다. 진짜 막 좀 독하네.
응. 아, 여기 진짜 혼돈의 카오스.
야, 혼돈이다, 혼돈. 아, 이거 언제 박타푸르? 박타푸르? How much? 50, 50. 오케이.
아,
벌써
50 받네?
두 배인데?
아, 35였을걸?
25였는데 원래. 35?
어. 아, 여기
우여곡절 끝에 왔네.
겁나 깔끔해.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뭐라 해야 되노?
어.
한국으로 치면 경양식. <laughs>
아, 좀 그런 느낌 있네.
여기도 해당되는 말인가? <laughs> 그렇더라고. 모모 팔고 막 양식 팔고 이래가지고.
어, 맞네. 오, 진짜 다양하게 판다.
오, 이런 거는 구글 맵에서 못 봤는데.
Wow.
겁나 큰데?
Thank you.
겁나 큰데?
하나만 시키길 잘했다.
두 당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감자튀김도 주네.
오, 와.
실하다. 와, 우와.
아, 2단이야.
어.
와.
맛있어?
마요네즈 맛 작살난다.
<laughs> 살찌는 맛이네.
묵직하지?
오, 와. 야채랑 치킨이랑 되게 잘 조화된?
맛있는 거 다 넣은 맛 아이가?
진짜 맛있는데?
이게 칼국수 맛 난다 그랬지?
음, 먹어볼까요?
라면 같은데.
좀 라면 느낌이네.
그 진짬뽕 있잖아. 그거랑 좀 비슷한데.
겁나 칼칼하다.
칼칼하다고?
응, 응,
칼국수 맛 나나? 응. 아, 되게 칼칼하다.
응,
아, 근데 좀 특유의 맛이 있네.
응. 하고 여기 뭔가 고추 향이 되게 잘 느껴지는 것 같아. 여기 보면 이거 고추 아니야?
아, 고추였구나.
맞지?
버팔로랑 색깔 똑같노?
시꺼멓다. 여기에서 좀 알랄한 맛 내는 것 같은데? 살짝 마라탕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먹었습니다.
아, 알랄해.
이거 또 시킬 일은 없을 듯.
이거 못 시키겠다.
와, 진짜 맵네.
땡뚝 먹자, 땡뚝. 다시 카오스 속으로 출발.
와.
<laughs> 아.
박타푸르, 박타푸르. 아.
네.
I want 박타푸르.
100. 어? 50.
100?
어? 예, one person 50.
Yeah, 50.
이거 바로 사기 치려고 하나?
<laughs> 새끼들. 바로 탑승.
이 자리 앉을까?
아, 앞자리 앉자.
아, 여기도 있다. 여기 앉을까?
여기? 좋아.
아, 쫓겨났어.
아, female. 여기 남자 돼?
Female? Cash? 아.
아, 오케이, thank you.
저렇게 달리면서 계속 호객하네.
그니까.
<laughs>
근데 순식간에 꽉 찼어.
거의 다 차긴 했네. 야, 빈자리 몇 개 있어, 근데.
이제 계속 호객해야지.
꽉 채워야지. 음악.
우와. 좋아, 좋아.
와. <laughs> 네팔 힙에 빠졌네.
노래 너무 좋은데?
<laughs>
<laughs> 잘 자.
다 온 것 같다.
어.
야, 버스 천지네.
여기 종점 같은 건가 봐.
돌아갈 때도 여기서 타면 되겠다.
<laughs>
이런 곳이구나.
와, 우와.
와. 오, 건물들 다 막 좀 빨간 벽돌 스타일이네.
<laughs>
<laughs>
황토다, 황토. <laughs>
자, 광장부터 갈래? 아니면 디저트부터 먹을래?
우리 지금 입가에 매운맛 남아있어서 디저트로 좀 달래줘야 된다.
아, 근데 요거트 싫어하잖아.
한 입만 먹어볼게. <laughs>
예, 주주다우라고 박타푸르에 되게 유명한 거 있거든요. 예, 그 요거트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와, 와, 매연.
이거 뭐야?
와, 막 지금 부였다.
우와, 뿌옇다.
와,
필터 씌워놓은 것 같아.
어휴, 이 잼민이들 건강에 안 좋은데 마스크가 까매.
어,
하나 줄까?
어, 아이고야.
원래 회색인가?
아, <laughs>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 맞네.
아, 여기 유네스코야.
와, 겁나 이쁘네 도시.
우와, 진짜 예쁘다.
이문 들어가면 된다.
어, 우와, 유적지로 들어가는 것 같아.
와, 시장인가? 어우, 유적지네. <laughs> 와, 과일 깨끗하다.
되게 깨끗하게 판다.
예, 괜찮은데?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다 여기.
느낌 좋아.
<laughs> 나 낯설어해.
<laughs> 무서워.
<laughs>
되게 낯설어해.
여기 사람들은 그리고 좀 관광객 안 쳐다본다.
어, 딱히 관심이 없어.
자기들 할 거 하고.
어.
아, 비 오네.
빗방울 떨어진다.
우산 가져오긴 했는데.
쓰기 싫은데.
왜 이렇게 좋은 데 올 때마다 비가 오냐? 분위기 진짜 죽인다 여기. 유네스코 맞네.
고대 도시 같아.
근데 주주다우집 어디고?
이거 같은데?
어?
이거 아니야?
어? 아, 이거네.
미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Do you have 주주다우? 예. I want eat 주주다우.
Yes.
How much is it? 이게 박타푸르의 명물 주주다우구만.
주주다우. 시원하다.
일부러 시원한 거 꺼내주신 것 같더라고.
요플레 맛 나는데?
요플레?
응.
아, 요거트가 아니라?
아, 요거트 조금 가깝긴 한데 좀 첫 맛이 되게 상큼하고 달달해.
먹을 만하나?
응, 먹을만해.
어우, 놀래라.
어이구야.
아, 맛있는데?
맛있어?
상큼하네.
자기 스타일일 것 같긴 해. 끝맛이 좀 그 쿰쿰한 요거트 향이 좀 나더라고.
아, 이거 먹었다가는 이제 화장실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맞네. 어휴, 잘 누워있디.
어휴, 왜 많네.
다 똑같이 생겼노, 애들이.
야들 버팔로 아이가. <laughs> 어?
<laughs> 야들이 버팔로였어?
시꺼먼네. 그러니까 고기가 시꺼맸잖아.
<laughs>
야들 버팔로 아이가?
안녕. 쫄지 않기.
쫄면 안 돼. 와.
아니, 광장 가기 전인데 여기가 유적지 아니야?
<laughs> 광장 뭐 돈 안 내도 될 것 같노.
<laughs>
저거 봐, 저거. 이거 봐.
오, 저거 뭐야?
오, 겁나 귀엽다.
오, 신기하다.
수호신이다, 수호신.
아, 맞네.
여기 미쳤다. 와, 이 분위기 봐라.
아, 여기가 광장 아니야? <laughs>
여기가 광장인데? 딱 봐도.
여긴 사원인가 봐.
이거? 아, 맞네. 아, 사원이었구나.
멋있다. 와,
아, 나 이 광장이 더 멋있다.
여기 진짜 멋있다.
저기 중간에 앉아가지고 사진 찍고 싶은데 좀 눈치 보이네.
오토바이 자꾸 지나가가지고 빵빵거려.
어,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정체 모를 튀김 같은 거.
이름은 모르는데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어. <laughs> 여기 갓 튀기고 있어.
여기도 파네. 여기는 좀 다른 스타일인데?
오.
이것도 맛있겠다.
여기 좀 맛있어 보인다. 근데 기름이 되게 시꺼맸어.
아, 그 감내하고 먹어야 돼.
아, 그냥 먹어야 돼.
버팔로 기름이야.
<laughs> 그래서 까만 거야?
<laughs> 와우, 긴 열전 아이가.
<laughs> 진짜 능력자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멋있네.
<laughs>
카페 감성 저세상인데?
우와, 여기 너무 예쁜데?
<laughs> 와, 고대 카페다, 고대 카페.
커피 비싸려나?
아, 안 비쌀 것 같은데?
아, 한잔 하고 싶다.
아, 진짜 한잔하고 갈까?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laughs> 피곤해.
좀 잠 온다.
<laughs> 가볼까?
한잔 하자.
여기 푸드 만두인가 봐.
<laughs> 아, 푸드 판다 했지?
카트만두 푸드 만두.
아, <laughs> 야, 라임 찢었다.
<laughs> 가격 괜찮은데? 아메리카노 185.
근데 내 눈에는 있잖아. 저 아이스 커피가 따로 있거든?
아, 맞네.
2,500원이네.
그 나쁘지 않네.
아, 맞네. 싸네.
2,500원이야.
이게 밥값이랑 똑같으니까 뭔가 비싸게 느껴지.
어, 비싸게 느껴져.
<laughs> 싸네, 싸네.
그래. 싸긴 싸다. 돈에도 버팔로 있어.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게 참 생각나는 드립이 있는데, 여러분도 다 아는 그 드립을 내가 참는다.
어, 어. 참아줘, 여기서.
아니, 너무 좀 외설적이기 때문에.
어, 둘이서 하자. 났다.
이야.
Cheers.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어?
아, 맞다. 시럽 빼달라 소리 안 했는데.
아, 맞다, 맞다, 맞다. 뭐야지?
없는데?
시럽 안 들어가 있어?
No sugar인데?
아, 센스 있어.
센스 뭐야? 오, 지기네.
일 잘해. 커피 맛있어?
맛있는데?
어. 오.
자, 커피 전문가의 의견은?
이렇게 조금 dark roasting 돼서 좀 진한 맛이 있는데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네요.
오, <laughs> 원두 종류 뭔데?
아, 그거는 <laughs>
<laughs> 뭐라고요? 와이파이 비번 뭐라고요?
치즈 케이크요.
치즈 철자 뭐라고요?
CHEE. <laughs>
커피 마시고 나오니 날씨가 다 개버렸군.
카페 잠깐 앉아 있었는데 날씨 좋아져가지고 이제 나왔어.
개이득이다.
아, 좋다.
이야, 저건 뭐야?
저기 올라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맞네.
어, 바로 가볼까?
아, 이건 공짜네. 아.
<laughs> 올라가 봅시다.
위험하지. 그 촬영하면서 올라오겠나?
아, 할 수 있지.
꼬라지인데.
이거 앙코르와트 계단보다는 괜찮은 것 같은데?
와우. 뒤태 미녀네. <laughs>
우와,
높지?
오,
그러니까 니 고소공포증도 있는데.
오, 좀 무서운데?
와, 이거 멋있다 근데.
오, 우와, 풍경 미쳤다.
우와, 진짜 전망 죽이네.
<laughs> 오,
와, 근데 관광객이 없네 별로.
그러니까 조용하다.
<laughs> 이게 비성수기인가 봐 지금.
한산하이.
안에는 뭐가 있노?
문이 잠겨 있는 것 같아.
아, 저 안에 안 들어가도 요래는 볼 수 있는 거 아이가?
아, 맞다, 맞다. 보이나? 오, 오, 오.
빈다 빈다. 오, 저게 뭐지?
와, 초점 짱이네.
<laughs> 아이고, 아지매요.
<laughs> 개쫄리는데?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아, 여기 막 옆에 잡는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개 무섭다.
아유, 고소공포증 심해가지고. 아, no, no thanks.
Really good for you to know Bhaktapur, very old city.
아, no thanks, no thanks.
Sure.
Yeah, it's okay.
But otherwise, really useful.
예.
You have to see a lot of things.
와, 여기 광장이 진짜 멋있다.
이쪽에 사람들 관광 많이 오네, 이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관광객 다 있었네. 아까 전에 없다 없다 했는데. 와, 이 탑 뭐지?
와, 진짜 멋있다.
저기 저 뒤에 복구하고 있는 건물 옛날에 네팔 지진 일어났을 때 무너진 거랬어.
지진?
아, 한 10년 전쯤?
네팔에 지진도 있었나? 정확한 정보 전달 좀 해주세요. 몇 년 전인데. <laughs>
<laughs> 아, 모른다.
모르지?
<laughs> 야, 지기네.
말 돌리지 마라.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초등학생들도 교복 같은 걸 입네.
아, 그러니까 교복이 되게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
아, 되게 푸른색이니까 더 깔끔해 보인다.
응, 맞아. 진짜 한 명 떨어지면 한 명 붙고, 한 명 떨어지면 한 명 붙고.
예.
<laughs> 여기 박물관도 있네. 여긴 요금이 있어?
200루피인데?
박물관 요금은 또 따로 있고. 이게 뭘까?
아, 근데 이게 입장료가 지금 어디서 내노?
어, 진짜.
입장료 1,500인가 1,800인가 그렇잖아.
맞아.
그걸 아직 안 냈는데. <laughs>
알 길이 없네. <laughs>
그래, 저건데.
어, 저거 맞네.
이거 보러 왔는데 지금.
어.
아, 근데 입장료를 어디서 내냐 진짜. <laughs>
입장료가 딱히 막 받는다 이런 데가 없는 건가?
이거 좀 티켓 카운터가 없는데?
어.
도대체 광장이 몇 개인 거지?
<laughs> 여기도 광장.
우와, 뭐야. 와, 골목 진짜 느낌 있다.
음, 진짜 예쁘다. 어,
자, 우리는 일단 여기. 자, 요게 나타폴라 템플입니다. 요게 박타푸르의 viewpoint라고 하거든요.
제일 유명한.
예, 요게 죽기 전 가야 할 100곳이라서 왔습니다.
왔다.
예, 7번째. <laughs> 옆에 이것도 사원인가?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아, 진짜 크다 이것도.
여기 너무 멋있어.
광장 느낌 개쩐다. 아이, 근데 비둘기 없어서 너무 좋아.
아, 맞네. 비둘기 없네.
비둘기가 없다.
<laughs>
야, 아, 멋지다.
어, 직이네.
좀 쿨하게 생겼네. Hello. 재등장한 디테미녀. <laughs> 여긴 안 무섭나?
아, 여기도 무섭다. <laughs>
와우, 이런 view구나.
와, 좋다.
아줌마 좀 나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시청자들은 깨끗한 모습을 좀 보고 싶어 할 수도 있다고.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와, 대박. 한 바퀴 돌자.
좋아, 한 바퀴 돌아야지.
빨래 빨래.
아, 또 <laughs> 클라우드 감성 또 나왔네.
아, 나 빨래 성애자 이거.
<laughs>
깨끗한 게 좋아.
맞아. 와, 이런 또 기둥에도 문양들이 너무 예쁘다.
와.
어,
아, 맞네. 디테일하다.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와우.
와, 오. 오.
왜? <laughs> 왜?
<laughs> 어, 어.
최고의 낮잠이네.
<laughs> 우리도 난 낮잠 때려야 되나?
여기 빈자리 있다.
어.
이거 한 자리 더 있네.
<laughs> 어, 자리 많은데? 우리도 앉아서 멍 좀 때리자.
아, 그래. 멍 때리기. 멍 때리기.
멍 때리기. 멍 때리기. 조심하이세이. 잼민이들을 뚫고 내려가야 해.
2 minute तुला उतरून.
와. 저 개똥 다 밟았어.
어, 누가 밟고 올라갔어.
와우.
<laughs>
조심 좀 하지.
어. 1위로 가면 포터리 스퀘어 나오나 봐.
어? 포터리가 뭔데?
도자기 광장.
도자기 광장?
아.
아, 어쩐지 식당에 그 찻잔이나 그릇 같은 게 좀 도자기가 잘 돼 있더라고.
맞아, 맞아. 어, 여기 애들이 좀 손재주가 좋은가 보다.
와, 저거 겁나 섹시한데?
뭐.
Wow. Wow.
하여튼 이런 것만 눈에 들어오지.
Wow. 근데 내 거보다 작다. <laughs>
와,
골목 조용하네.
여기 골목 진짜 조용하고 예쁘다.
아기자기하게. 아, 이게 new, 예, old.
이게 old.
All this.
오, so
와,
This collection.
beautiful. 오, 어.
진짜 이쁘긴 하다. 아, 이거 배낭만 안 무거워지면.
그러니까.
You don't like one buy?
아,
근데 이런 팔찌도 예쁘다.
이 부처님 얼굴.
오, Buddha head.
Yes.
<laughs>
This is
아니, she Christian.
신기하다.
진짜 마음에 들면 사.
어, 깎아서?
Not open the color.
일단은 지금 400루피잖아.
어, 어.
How much?
아, 저 깎을 수 있을 것 같아.
How many piece? One, two, three.
아,
Okay. Okay, I give you
<laughs> 반틈을 깎아버리.
아, no, no.
아, <laughs> 그래봤자 2,500 원이야.
this price.
아, no, no.
500원 더 깎으려고.
Okay.
<laughs> 오케이.
어, 어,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보자.
사주세요.
아, 그래. 오빠 pay.
아, 사주세요. 진짜 예쁘다.
Can I try this one?
Yes.
<laughs> 아, 그거 써보고 싶었구나.
아,
Oh, yes.
어, 머리가 너무.
Big, big head. <laughs> 명예
아,
Look Nepali.
네팔인인데.
Yes.
명예 네팔인.
<laughs>
No Korean you.
아,
Nepali.
Thank you so much.
thank you.
Welcome.
Thank you.
A
아, 여기가 매표소 같긴 한데 아무도 <laughs> 어, 그냥 들어가는데?
어, 그냥 다 들어가는데? 어. 아, 여기 가격이 있다. 15 달러 내지 1800 루피.
아, 아, 1800으로 오른 게 맞네.
맞네. 아, 맞네.
이거 구글에는 아직까지 1500으로 돼 있잖아.
어, 공식 홈페이지에 거기 1500이라 돼 있었는데.
어,
아, 나 죄책감 들어서 안 되겠다.
양심의 가책이 좀 알겠다.
어, 내가 돈 내고 올게 그냥. 아, 이거 그래도 좀 문화재 받는데 돈 안 내는 건 좀.
<laughs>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laughs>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안녕히 계세요.
와, 저 타는 사람 있어.
또 그 네팔 지옥의 관람차 그런가 아이가?
<laughs> 그건 아닌 것 같다.
아, 맞네. 다르게 생겼네.
다른 의미로 지옥이긴 하다.
어, 어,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 맞네.
아, 맞네. 아우.
아니, 너무 고급져서 당황스럽네, 좀.
<laughs> 야, 느낌 있다.
<laughs>
<laughs> 아, 요런 자리 좋네.
너 지리노.
이게 마카가 그냥 있고 더블이 있네.
응. 응. 우리가 봤던 게 마카인가 봐.
난 더블로 갈게.
응. 나는 <laughs> 아니, 치아로 먹어볼까?
뭘까? 더블로 가. <laughs> 치야?
어.
아,
아이스티. 아, 아이스티. 아, 아, 마살라 레몬 아이스 치아. 마살라 레몬 아이스 치아.
<laughs> 이름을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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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무슨 맛이지? <laughs> 마살라가 뭐지?
몰라? 더 봐라. 이거 다 먹겠나?
<laughs> 먹어야지 뭐.
와.
이 마살라가 나는 궁금해가지고 시켜봤는데 이 좀 특이한 것 같다.
진짜 솔직히 말해줄까?
어.
토맛 같다, 토맛.
아,
와, 쏠린다. 아, 뜨거라, 씨.
이걸 입가심 하이소.
아, 뜨거라, 씨. 뜨거라, 씨. 와.
<laughs> 어때?
와. 큰일 났는데?
못 먹어?
어. 와.